아, 심심하다. 아, 오늘따라 왜 이렇게 심심하지? 게임도 재미없고. 재민이네나 놀러가 볼까? 전화 한번 해봐야겠다. 아, 여보세요?
여보세요?
아, 야, 너 전화를 왜 이렇게 조용히 받아?
아, 나 지금 엄마한테 혼나고 숙제하고 있거든?
엄마한테? 왜?
오늘 학교에 숙제 안 해간 거 엄마한테 걸렸어.
으이그, 그러니까 숙제를 왜 안 했냐?
침대에 엎드려서 하려고 엎드려 있었는데 잠깐 눈 감았다 뜨니까 아침이었어.
에이, 나 지금 니네 집에 놀러 가려고 그랬는데.
놀러와. 숙제 얼른 끝내놓고 같이 놀자. <laughs>
너 숙제 안 하고 뭐해?
아, 민수야, 나 지금 숙제해야 되니까 방해하지 말고 끊어줄래?
여보세요? 아, 재민이네도 놀러 못 가겠네. 철수는 지금 학원에 있을 거고. 에이. 아, 뭐, 뭐지? 지금 나한테 오는 건가? 야! 내, 내? 기분 나쁘게 뭘 쳐다보는데? 네? 저, 아, 아, 안 쳐다봤는데요? 안 쳐다보긴 뭘 안 쳐다봤는데? 너 지금 나랑 눈 딱 마주쳤는데? 그, 그건 그냥 우연히. 우연히 아닌 것 같은데? 내가 마음에 안 들어서 쳐다본 것 같은데? 그런 거 아니에요. 그럼 혹시 내가 멋있어서? 그건 진짜 아니에요. 아, 깜짝아. 제, 제, 죄송합니다. 너 앞으로 사람 기분 나쁘게 쳐다보면 안 될 것 같은데? 알겠습니다. 아, 큰일 날 뻔했다. 아니, 우연히 쳐다본 건데 진짜 왜 저러는 거야. 아, 근데 목이 왜 이렇게 아프지? 저번처럼 담 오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? 그때 담아서 진짜 엄청 고생했었는데 담 오기 전에 스트레칭 좀 해줘야겠다. 네. 아, 저게 또... 야! 야! 네, 네? 뭘 또 쳐다보는데? 저 쳐다본 거 아니에요. 뭘? 지금 너 나한테 짜증 낸 거 같은데? 아, 그렇게 마음에 안 들면 나랑 한판 뜨면 될 것 같은데? 뜨, 뜨자고요? 그냥 실뜨기나 한판. 뭐? 진짜 어이없는데? 아니, 근데 진짜 쳐다본 게 아니라 목 스트레칭 하다가 눈이 마주친 건데. 목 스트레칭? 근데 목 스트레칭을 왜 째려보면서 하는데? 네? 저 아, 안 째려봤는데요? 너 목 스트레칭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째려봤는데? 그건 그냥 제가 눈이 작아서. 조용!
너 지금 나를 엄청 우습게 보는 것 같은데? 내가 어떤 사람인지 잘 모르는 것 같은데? 머리띠한 이상한 사람? 뭐라는 건데? 아, 아 죄송합니다. 아, 저 근데 그냥 고개 돌리다가 눈 마주칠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? 그럴 수 없는데? 그냥 네가 고개를 숙이고 다니면 되는데? 네? 그럼 이렇게요? 뭔가 기분이 더 나쁜데? 아, 어쨌든 너 나랑 한 번만 더 눈 더 마주치면 진짜 가만 안 둘 건데? 네, 알겠습니다. 아, 뭐야. 아, 왜 하필 저기 딱 서 있어가지고. 에이. 아, 여기 어디 또 그 형 있는 거 아니야? 이번에 또 눈 마주치면 진짜 한 대 맞을 것 같은데. 응? 너 지금 나랑 또 눈 마주쳤는데? 아, 진짜 왜 여기서 또 만나는 거야? 잠깐, 이제 보니까 너 나 졸졸 따라다니면서 시비 거는 것 같은데? 네? 아니, 제가 왜 형한테 시비를. 너 좀 맞아야 될 것 같은데? 아, 아 짜증나. 아니, 아 진짜 왜 자꾸 마주치는 거야? 뒤에 뒤에 또 따라오는 거 아니야? 한 번만 더 눈 마주치면 진짜 안 될 것 같은데. 그래, 진짜 아까 그 형이 말했던 것처럼 그냥 고개를 숙이고 다녀야겠다. 이렇게 해서. 아, 근데 이러고 걸으니까 앞이 하나도 안 보이네. 아, 아, 아 머리야. 아, 이게 진짜 뭐하는 짓이야. 아. 왜 쳐다보는데? 너 뭔데? 왜 여기 누워 있는데? 아니, 여, 여기에 머리를 박아서 괜히 저기에 머리를 왜 박는데? 너 완전 바본 것 같은데? 내가 누구 때문에 박았는데? 뭐, 뭐라고? 아, 아, 아무것도 아니에요. 너 내가 이쪽으로 올 줄 알고 일부러 미리 여기 누워 있었던 것 같은데? 네? 아니, 제가 형이 이쪽으로 올지 어떻게 알았겠어요. 너 미래를 보는 것 같은데? 저게 무슨 말이야. 너 왜 계속 나랑 눈이 마주치는데? 아, 완전 거슬리는데? 저도 마주치기 싫어요. 아, 짜증 나니까 그냥 얼른 갔으면 좋겠는데? 네, 아, 안녕히 계세요. 쟤 진짜 뭔데? 아, 여기서 또 그 형 마주치는 거 아니야? 아, 그냥 눈을 감고 다녀야겠다.
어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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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짜증나. 아, 오늘 몇 번을 넘어지는 거야. 아, 아, 오줌 마려워. 화장실. 아, 짜증. 에? 에? 아, 진짜. 왜 또 내 앞에 서 있는데? 아니, 그게 오, 오줌 마려워서요. 왜 나랑 오줌이 같이 마려운 건데? 그, 그건 저도 모르죠. 이제 확실해졌는데? 너 백 퍼센트 나 놀리려고 따라다니는 것 같은데? 아, 제가 왜요? 몇 대 맞으면 네가 네 입으로 말할 것 같은데? <laughs> 야, 또 어딜 도망가는데? 아, 아, 뭐지? 아, 저 형 왜 계속 마주치는 거지? 이 동네 같이 살아서 또 마주칠 것 같은데. 아. 야, 지구방위대 챌린지 이거 진짜 재밌는 것 같은데. 딴딴 따다단 딴딴 딴딴 따다단 딴딴 딴딴 따다단 딴딴 딴딴 따다단. 응? 너 어제 계속 나 쳐다보던 걔 같은데? 야, 너 왜 또 나랑 마주치는데? 저도 지금 엄청 당황스러운데. 근데 뭘 똑바로 쳐다보는데? 내가 분명히 눈 한 번만 더 마주치면 가만 안 둔다고 한 것 같은데? 저 형 안 쳐다보고 있는데요? 뭘 안 쳐다보고 있다고 하는데? 진짠데? 야, 너 그 선글라스 벗어보면 좋겠는데? 응? 야, 너 눈을 왜 그러고 있는데? 저 원래 옆에 볼 때 이러고 보는데요. 뭐, 뭐라고? 저 형 보는 게 아니라 옆에 보면서 가고 있는 건데요. 얘, 얘 진짜 뭔데? 와, 선글라스 쓰고 나오기 진짜 잘했다. 저 형 또 언제 마주칠지 모르니까 당분간 계속 선글라스 쓰고 다녀야겠어. 후.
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딩굴.